할렐루야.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말씀을 읽으시면서 암송해 보셔도 좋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랑의 열다섯 가지 특징 중에 여섯 번째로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무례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한자로 보면 예의가 없다는 뜻입니다. 성경에서는 무례를 또 다른 말로 방자히 행함을 말하기도 합니다. 즉 무례하다는 것은 상대방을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행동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무례한 행함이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교만함으로부터 이어지는 행동이 무례함인 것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교만하기 때문에 교만함의 결과로 무례한 행동을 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예의범절을 중요하게 생각해 왔습니다. 특히 어른들에 대해서는 더욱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예의는 사라지고 무례히 행하는 사람을 많이 보게 됩니다. 가끔 기사들을 보면 남녀 사이에나 부모와 자식, 그리고 교사와 학생 사이에 무례히 행하는 일 때문에 관계가 깨지고 질서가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에는 힘이 없고 어리고 철이 없는 사람만이 그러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힘이 있는 사람이, 부모가, 교사가 무례히 행하기도 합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교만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무례히 행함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예의를 갖춘 정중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 무례히 하지 않고 정중하게 사랑하셨습니다. 대표적으로 인류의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하나님의 정중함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분명 화가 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간에게 물어보시고 그 자초지종을 듣습니다. 아무리 잘못했다 할지라도 변명과 사정을 듣는 것이 예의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도 보면 예수님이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마음대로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분이 아니라 문을 두드리시고 열어줄 때까지 기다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에 예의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고린도 교회에는 무례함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아멘. 고린도 교회는 매일같이 모여서 떡을 떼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들은 모일 때 각자의 형편에 따라 먹을 음식을 싸가지고 왔습니다. 가난한 자나 일터에서 오는 사람은 음식을 조금밖에 가져오지 못하거나 아무것도 가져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하지 않고 부유한 사람들끼리 자기들이 가져온 음식을 남김없이 먹고 즐기는 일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늦게 온 사람들이나 가난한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야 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도 사도 바울은 이들의 무례함에 대하여 단호하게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는 행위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처방을 내렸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예의를 다하고 겸손하며 정중하게 사랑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